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장마입니다. 장마. 장마가 이제 시작되었네요. 지금, 지금 비가 참 많이 옵니다. 제가 있는 이곳에도 비가 정말 많이 오고 있는데, 어제 저희 친구들이 찾아왔습니다. 같은 곳에, 같은 공간은 아니지만도 같은 곳을 바라보았던 친구들, 형제원에 있었던 친구들이 찾아왔습니다. 한 분은 제 영상에 나왔다시피 두 분 다 나오셨던 분들이에요. 한 분은 사택에 식무하시던 분, 또 한 분은 일반 소대에 계셨던 분, 그리고 제가 이 일을 시작하면서 늘상 생각나시던 분이었습니다. 늘상, 늘상, 늘상 생각이 나셨던 분인데 우연찮게 연락이 닿아가지고 어제 다 오셔가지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전부 다 그 여성분들은 삼십칠 년 만에 만난 거죠. 그분들은 그렇게 한자리에 모인 게, 제가 또 좀 얼마 전에 안 좋은 선택을 했다가 거기에 대한 어떤 말씀도 하고, 항상 생각이 났던 분이에요. 이분은 그냥 형제원 여자, 여자 소대하면 상, 상징적인 분이었다고 예, 생, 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상징적인 분이었죠. <clears throat> 딱 이분 하면 김미희 이름만 들어도 어 미희 할 정도로 유명하신 분이에요. 이분은. 또 뭐 미경이파 해가지고 미경이, 미희, 둘이, 수정이, 은경이, 아영이, 그리고 실질적인 대장은 또 은희 누나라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뭐 저하고 의형제도 맺었는데 참 보고 싶어요. 그분도 보고 싶고. 형제원 일이 이렇게 사건화가 되고 이렇게 그거 했는데 여성분들이 안 나오는 거 보면 제가 참 의아하고 왜 안 나오는지.
아닌데, 정말 아닌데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보고 싶어요. 지금 언니 누나도 보고 싶고, 미경이도 보고 싶고, 두리도 보고 싶고, 수정이도 보고 싶고, 영아도 보고 싶고, 은경이도 보고 싶고, 아진이, 그분들 다 저하고 야간중학교도 같이 다니고 저하고 미용실도 같이 있었던 분들이에요. 이 일을 시작하면서 자꾸 어릴 적 이야기, 어릴 적 생각을 하다 보니까 하나하나 기억이 다 나고, 특히 김미희 씨 이분은 항상 어릴 때 머리가 길었거든요. 제가 항상 막 머리 잡아 당기고 도망가고 잡으러 오고 또 한 대 두디 맞고 나면 또 잡아 당기고 도망가고, 제가 그랬던 기억이 나는 친구인데, 우연찮게 우연히, 우연찮게 이렇게 연락이 돼가지고 저한테 이래 찾아와가 이야기도 많이 하고 갔습니다. 참 가슴 아픈 친구죠, 이 친구도. 이 친구도 가슴 아픈 친구고, 다 아픈 친구들이에요. 아픈 친구. 오늘은 언제 이제 이분 이야기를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분 이야기. 제가 좀 이게 뭐라 해야 되나, 무지하다 보니까 이 무슨 마이크를 두 개를 사고 사가지고 이게 대화를 해야 녹음이 잘 되는데 한 개짜리만 사놓으니까, 지금 제가 이제 영상을 돌려보니까 제 목소리는 하나도 안 들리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묻고 답하고 답하는 내용은 전부 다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영상을 올릴 거니까 오해는 하지 말아 주십시오. 이제 김미희 씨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이다, 그죠?
예,
어, 성함이 어찌 됩니까?
김미희,
올해 연세,
어, 오십, 오십여섯, 쉬운여섯.
시연연세. 형제은혜는 몇 살 때?
음, 열세 살 땐가 열네 살 땐가 생, 잘 생각은 지금 잘 나지는 않아요.
열세 살 때. 한 그쯤 됐을 거예요. 우리가, 제가 미씨는 제가 기억을 하는 게 늘 주위에서 이발소도 근무하셨고 기억나실 겁니다. 형제는 그럼 몇 년 있었어요?
음, 내가 열여덟 살 땐가 열아홉 살 때 나왔거든. 그때.
미씨가 그러면 생각나는 이제 형제, 형제에서 미씨가 무슨 무슨 일을 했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어렴풋이 학교, 야, 학교 좀 댕겼던 거는 생각이 조금씩 또 나고, 이렇게 면도 이렇게 한 것도 내가 생각이 안 나는 거는 아니에요. 근데 내가 지금 생각을 해보면 내가 그거를 어디서 배웠는지는 그게 생각이 잘 안 나요. 근데 내가 이거 이 면도 하는 거 하고 학교 댕겼던 거는 진짜로 생각이 나요. 생각나는 거는 우리 점호할 때, 예, 그때 이제 만약에 이렇게 딱 돌아서 이렇게 쫙 번호를 하잖아요.
음, 정말. 음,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은 하다가 누가 한 사람이라도 틀리면 엎드려 받치를 해요. 그리고 중대장이 우리 빠따로 한 번씩 다 때려요. 그런 거는 나 진짜 그런 거는 생각이 나요.
여자 소대도, 여자 소대도 중대장이 빠따 쳤어요.
그래서 예, 예, 여자 소대도 점호 한 번씩 틀리잖아요. 그러면 할 때마다 다 엎드려 받치라 해요. 다. 그리고 한 번씩 돌아가면서 다 얻어맞았었어요. 그게 진짜로 안 맞아 본 사람은 그 빠따 맞는 게 얼마나 아픈지를 몰라요. 진짜 너무 아팠었어요.
그렇죠. 중대장 빠따는 저도 맞아봤는데, 남자인 나도 참 많이 지금 두서없이 진행을 하다 보니까 형제는 들어온, 들어오게 된 건 어떻게 들어오게 된 겁니까?
예. 내가 저희 아버지랑 어디를 가다가 내가 길을 아버지 손을 놓쳐서 그러나 어떡하나 길을 잊었는데, 이게 어린 나이에 그거 다 못 먹으니까 배가 고팠나 봐요. 그래서 어디다 어디서 뭐를 훔쳐 먹은 것 같아. 그래서 그 사람이 경찰을 불러서 그 경찰이 나 데리고 저게 형제 복지원에다 갖다 줬어요.
아, 형제 그 당시에는 집도 있고 집에도 연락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경찰들의 그건데,
예. 예.
그런, 그런 거를 그때는 내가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때 한참 형제복지원에 사람들 많이 이렇게 주-, 넣는 편이래 가지고 노숙자 같은, 지금 노숙자죠. 그런 사람들도, 응? 그런데 많이 돌아오지만은 우리 같은 꼬맹이들도 집 있고 헤매고 그러는 사람들 다 거기에다가 그냥 부모가 있건 없건 다 형제복지원에다 다 넣은 것 같아요.
그게 왜, 왜 그러냐면 그때 당시에 이 짜바리 새끼들이, 경찰 새끼들이 형제는 사람 하나 넣으면 일 인당 박인거리가 개인 계좌로 만 원씩, 이만 원씩 줬대요. 그때 당시에 미씨가 팔십이 년도 들어왔죠.
음, 예.
저도 팔십이 년도에 들어갔는데 일 인당 무조건 이, 이 짜바리 새끼들, 이 부산 시내 경찰 새끼들한테 만 원씩, 이만 원씩 줬대요. 그게 조사 과정에서 이 경찰이 또 양심 선언을 했고, 그때 당시에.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 이유 없이 그곳에 저것들 버릴 수단이었다니까. 공권력에. 공권력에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뭐 그때 당시에 이 경찰들이 진짜 이 짜바리 새끼들이, 네? 지 새끼 같으면 그렇게 안 했을 거예요.
맞아요.
지 새끼 같으면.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뭐 제가 미씨하고 저하고 비슷한 시기에 들어왔어요. 내가 팔십이 년도에 제가 들어갔거든요. 형정이 계시면서 이발소, 이발소에 근무하셨잖아요. 이발소에 근무하셔 그때 태숙이도 있었고.
근데 나는 내가 이거를 너무 힘들어서 그런가 그래서 모르지만 생각나는 것도 있지만은 안 나는 것도 많아요. 그리고 세월이 또 너무 많이 흘렀고 또, 음, 내 동생도 나보고 나보다 더 나이 많은 사람도 기억을 하는데 너는 왜 기억을 못 하냐고 나한테, 예? 뭐라 하기도 하던데 모르겠어요. 내, 그, 내 기억 속에서 그걸 잊어버리자고 생각을 해서 그런가 많이는 생각이 안 나요.
근데 그런 힘든 기억이니까 잊어버리고 싶을 때가 그 야간중학교, 야간중학교도 기억이 안 납니다.
아니요. 내가요, 그게 선생님 중에서 진짜로 너무 잘생긴 분이 있었어.
음, 음,
그래서 내가 그분을 되게 어린 나이인데도 되게 좋아했던 생각은 나요.
음. 그 선생님이 전병록 선생이라고 키 크고 얼굴이, 네, 맞아요, 맞아요.
예, 키는 게, 예, 진짜 잘생겼었어요.
네, 맞아요. 전병록 선생.
예.
맞아요, 맞습니다. 우리가 지금 내가 오늘 미신을 만난다니까 정말 많은 친구들이 미 어떻게 변했는가, 사진 좀 올려봐라, 올려봐라 하고 막 궁금해가지고 잘 있는가, 어? 전부 다 기억을 하거든. 그만큼 미씨가 그 안에서 유명했다고.
근데 나는 딴 사람보다 난 진짜 미경이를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예. 미경이를 그래도 걔가 항상 거기서 내 머리도, 나 그때는 머리가 더 나도 맨날 길어 있었는데 미경이가 맨날 머리를 빗어주고 묶어주고 따주고 다 했었거든, 걔가. 그리고 걔하고 나하고는 둘이 의지를 많이 하고 살았거든, 거기서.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딴 사람보다 나는 진짜 미경이를 한 좀 만났으면, 잊어버릴 거는 잊어버리고 또 생각하지 말자 하는 건 또 생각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세월이 워낙에 또 지금 사는 것도 힘들고 하니까 뭐든 다 잊어버리고 살자 그런 것도 있겠지요. 나이도 있고.
맞습니다.
예.
동생도, 남동생이 한 분 이렇게 계세요.
예.
남동생도 형제원에 같이 있었다고 하시고.
예. 식당에서 밥 먹으러 갔는데 이렇게 줄을 이렇게 이렇게 양쪽으로 서가지고 우리가 밥을 먹잖아요. 이렇게 돌아 이렇게 돌아서 그럼 그랬는데 딱 아니 봤는데 내 동생이 줄 서가 있더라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어, 말은 이제 동생이라고 말은 할 수는 없잖아, 그게서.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래서 어 놀랬어. 집에 있을 애가 그게 있으니까. 근데 나중에 이제 들어보니까 아버지 돌아가시고 난 뒤에 이제 걔도 새엄마하고 있으니까 못 있으니까 나왔나 봐. 그래서 헤매다가 경찰이 거기에다 데려다 준 것 같더라고, 걔도. 그래서 내가 퇴사 나오면서 저게 상담 받으면서 그 집에 보내주더라고요, 나는. 그래서 내가 나가서 그다음 내 동생 데리러 갔다가 데리고 가, 나갔죠.
데리고
예.
그 지- 가면 미씨가 가면 팔십칠 년도에 그 사건 터지고 나왔다고요.
예. 예, 예, 맞아요.
음.
그때 전부 다, 다 상담, 저게 어디선가 와서 상담을 다 했을 거예요.
예,
전부 다 다.
이, 저게 형제복지원 다 사람들 다 했을 건데 그때 이제 어떻게 살 건가 나가서 어떻게 할 건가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집에 가서 착실히 잘 산다고 그래 뭐 하고 이제 그랬더니 그 다음에 며칠 있다간가 이제 이름 부르더니 나가라고 하더라고.
음, 그때 당시에, 그때 내가, 내가 내 기억으로는 자꾸 앉아 이래 만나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미 씨가 나가는 모습을 내가 저기, 그때 당시에 제가 중대장실, 선도실에 있었습니다. 제가 선도실에 있다 보니까 나가는 모습을 내가 본 것 같아요.
어.
그 친구 중에 혹시 그때 당시에 상하라신 분이, 상하 백사라는 분이 있어요.
예, 예, 예. 나도 알아요. 그분은.
사실 억울하죠. 그
예. 억울하죠. 거기에서 어쨌건 못 배우고 거기에서 나와서도 진짜 난 고생 많이 했어요. 그 나름대로 내가 요번에 저게 어 형제복지원 사건 그거 하, 하는 분이 대전까지 내려와서 그거를 이제 제 얘기를 듣고 다 그거 뭐라 해야 되죠? 예, 예, 진술을 하고 갔는데 듣고 갔는데 그분한테 내가 얘기를 다 했지만은 진짜 나와서도 진짜 안 해본 거 없이 진짜 나도 다 해봤고 그 어떻게 그나마 우리 애기 아빠 만나서 음, 지금 애들 넣고 사는데 그동안 고생도 많이 했고 배운 것도 없고 그래서 내 나름대로 많이 힘들었어요.
진술. 만약에 형제원에 안 갔으면 미씨가 이런 생각을 한번 안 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형제원에 안 갔으면 내 인생이 또 바뀌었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도 한 번쯤 해봤을 겁니다.
예.
그죠?
그런 수도 있죠. 만약에 내가 안 해서 담은 뭐 공부는 열심히 안 하더라도 딴 거라도 했을 거고, 음, 이것보다는 사는 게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렇지.
근데 지금은 진짜 배운 것도 없고 뭐 뭐 할 줄 아는 것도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사는 열심히는 내 나름대로 지금 열심히는 살려고 진짜 발버둥 치고 살기는 살아요. 사는데 그래도 너무 배운 게 없고 힘드니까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나도 지금 삼십칠 년 만에 우리가 정확한 횟수로 삼십칠 년이거든요. 형제원 폐쇄되고 내가 미씨 나가는 모습도 내가 지켜봤고 저는 미씨 머리끄댕이도 잡고 도망다니고 미씨가 잡으러 오고 참 활발했거든요. 미씨가 그때 당시 활발했어요. 형제 다니고.
예, 예, 되게 좀 남자 깡패처럼 음, 그랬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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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때 성격에 덩치도 있었고, 음, 음, 있었어요.
예, 예. 덩치가 있은 게 아니고 그냥 통통한 정도예요. 예, 통통한 정도. 나라에 미씨가 꼭 하고 싶은 말.
어떻게 하면 그 당시 그렇게까지 음, 차별을 해서 사람을 가뒀으면 더 우리가 사는 것도 더 나을 수도 있었고, 또 음, 그보다 이 지금 삶보다 더 행복하게 살 수도 있었을 수도 있고, 또 내가 뭐를 하고 있을지도 모르지만은 어쨌건 지금보다는 나았을 거예요. 근데 어쨌건 그게 갔다 와서 사는 것도 그렇고 뭐든지 다 좋은 기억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쨌건 내가 배운 게 없어서 말을 조절을 잘 못해요. 그렇지만은 나라에다가 할 수 있는 말은 좀 우리 형제 복 좋은 사람들한테 조금만 신경을 쓰고, 응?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너무 힘이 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그나마 그 나름대로 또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도 많고 한데, 조금만 나라에서 조금만 보탬이 된다면 우리 이 사람들이 더 나은 생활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마지막으로 미씨가 하고 싶은 말. 뭐 미경이 그래, 미경.
나는 딴 사람보다 어,
미, 미경이한테 영상 편지 한번 찍어보세요. 영상 편지 본다고 생각하고. 미경이 하- 이야기하니까 운다. 아유, 참.
어쨌든 나는 제일 생각하는 사람이 너뿐이 없다야. 그래도 그게 있으면서 제일 의지하고 살았고, 너나 내나 의지할 데도 없었는데 그래도 의지하면서 둘이 잘 살았는데 만약에 이거 보면 미경아 전화 좀 줘. 내가 너한테 잘할, 응, 잘할 수 있게 같이 재밌게 살게 전화 좀 꼭 줘. 부탁이야.
고맙습니다.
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이고.